안녕하세요. 금빛다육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계시죠? 오늘은 요 니키샤금, 니키샤니금, 니키샤니금 헷갈리네요. 요 금 어저께 한번 찍었는데 오늘 아이 한번 판매해 보겠습니다. 이거는 오 센티미터, 육 센티미터, 아, 오 센티미터 안 나옵니다. 보세요. 속입장에 금 잘 들고 나옵니다. 층수도 있고요. 요 아이 삼만 원에 드립니다. 자, 측면도 보시고요. 이것도 드리겠습니다. 아이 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데려가세요. 그 다음에 요 마리아금, 요 마리아금 삼만 원에 내드립니다. 음, 자수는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음, 음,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데려가 보세요. 여기 레드티바입니다. 어, 이게 엄마는 금이 진짜 잘 들어서 너무너무 이뻤답니다. 여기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레드티바이 오만 원에 데려가 보세요. 여기 호피야, 호피 마리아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호피 마리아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거 오만 원에 드립니다. 음, 음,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. 금음도 보시고요. 층수도 적심하셔도 됩니다. 데려가세요. 이게 요 바닐라 비스금 요 아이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음, 금 잘 들었습니다. 데려가 보세요. 삼만 원에 내드립니다. 여기 곰마리아요. 곰마리아입니다. 곰같이 생겼나요? 곰마리아 요 아이 구 센티미터 됩니다. 삼만 원에 드립니다. 데려가 보세요. 음, 보세요. 층수도 있고요. 한번 적심해 보세요. 데려가셔서. 여기 특성금 아이 요거 이만 원에 드립니다.
보시고 데려가세요. 요 아이 안 재드렸구나. 요 아이 한 칠 센티미터 됩니다. 꽤 큽니다. 작은 아이는 아니에요. 금과 독이 잘 들었습니다. 조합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혹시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 찜하셔서 얼른 데리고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